불쌍한 캣냅 동무 냄새가 심하긴 했어도 착한 동무였는데. 어, 왜 손을 덜덜덜 거리는 거지? 흥, 손에 쥔 거 이게 뭐이가? 어, 이거 이 라카타 동무의 빨간 곱슬머리 아이가? 으, 그렇다면
당근칼 받으란께.
으헉, 갑자기 왜 그러는겨?
내가 이빨 닦으라고 했어, 안 했어? 니 때문에 코에 감각이 없단께.
으, 너무혀.
요거이 그렇게 된 거구만 기래.
잭스, 나의 복수를.
뭐라는 거야? 흠, 일단 폼니 동무부터 풀어줘야지. 날래 나오라.
워메 잭스 이제 나 믿는 거요. 히히.
폼니 동무 미안하오. 범인은 라가타 간나인 것 같소.
으이구, 내가 아니라고 했잖여.
그래서 말인데 라가타 간나를 혁명하는데 도와주기요.
그려, 아주 박살 내장께.
폼니 잡것도 가불고. 후아, 여기 여자가 나 혼자만 남으면 남자들이 나만 좋아할 거요.
웃기고 있네.
뭐가 웃겨?
하하, 내가 다시 왔는데 이제 어쩔겨.
아따, 겁도 없이 여길 혼자 온 거요?
으, 난 하나도 겁 안 난단께.
싸움은 상상이 아니여 실전이여 실전. 하하.